eShare에서 visualization과 hierarchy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미리 저장된 propulsion room으로 들어갑니다. 해당 장비를 클릭해서 기본 모델 정보 및 기타 연결된 외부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연결된 도면을 한 번의 클릭으로 바로 조회할 수 있습니다. Indexing된 문서에는 모델로 연결되는 링크가 생성됩니다. 이는 모델뿐만 아니라 smart point 및 다른 데이터에도 연결됩니다. ERP 데이터에서 장비 납기 일정이 3주 내로 확인되며 hierarchy tree에서도 마찬가지로 ERP 데이터를 기준으로 트리를 구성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납기 일정별 구분된 모델을 확인할 수 있으며 visual style 변경으로 모델 coloring을 변경하여 각각의 모델 상태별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제 엔지니어링 상태 관리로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hierarchy tree를 바꿔서 System, Status, Markup의 조합으로 정의된 트리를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담당하고 있는 배관 라인으로 가서 freshwater cooling 4번 라인의 상태를 확인해보면 In production, 생산 진행 중으로 조회가 됩니다. 그리고 녹색 밸브는 현재 설계 진행 중인데요. 설계 중인 상태에 대한 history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선체 nesting 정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Hierarchy와 visual을 모두 Nesting Info로 바꿉니다. Red color는 현재 nesting이 완료된 것을 나타냅니다. 노란색 파트는 부분적으로 완료된 것으로 똑같은 형상의 bracket이 일부 커팅 완료된 것입니다. 그 외에도 hull thickness 정보 등 어떤 정보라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